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도 행운도령을 이렇게 찾아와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새해가 밝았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병오년 붉은 말의 기운이 힘차게 시작되는 일월, 여러분의 운세가 궁금하시죠? 특히 천구백오십오 년생 을미년 양띠 여러분, 올해로 칠십이 세를 맞이하시는 분들께 이번 영상을 정성껏 준비했습니다. 칠십이 넘은 나이, 어떤 분들은 이제 쉬어야 할 때라고 말합니다. 하지만 여러분은 알고 계시죠? 인생은 나이로 정해지는 것이 아니라 마음으로 만들어가는 것임을. 지금까지 걸어온 그 긴 세월, 눈물도 있었고 웃음도 있었습니다. 가족을 위해 자신을 희생했던 시간들, 힘들어도 포기하지 않고 묵묵히 걸어온 그 발걸음들이 오늘의 여러분을 만들었습니다. 새해 첫 달 일월은 한 해의 씨앗을 뿌리는 시간입니다. 비록 몸은 예전 같지 않아도 마음만은 여전히 젊고 따뜻합니다. 손주들의 웃음소리가 들릴 때, 오랜 친구와 차 한잔 나눌 때, 그 소소한 일상이 얼마나 소중한지 이제는 아시잖아요. 그 작은 행복들이 모여 큰 복이 되는 것을 온몸으로 느끼며 살아오신 여러분입니다. 인생의 지혜가 가득한 나이, 그동안 쌓아온 경험과 덕이 빛을 발하는 시기입니다. 하지만 한 달 한 달의 흐름을 제대로 읽고 준비한다면 더욱 풍요롭고 평안한 시간을 보낼 수 있습니다. 오늘 이 영상이 여러분의 이천이십육 년 일월을 밝히는 등불이 되길 바라며 시작하겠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 꼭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클릭 하나가 더 좋은 콘텐츠를 만드는 큰 힘이 됩니다. 그리고 댓글로 여러분의 소원을 남겨주세요. 정성껏 읽고 좋은 기운을 보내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소망이 이루어지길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천구백오십오 년 을미년 양띠분들의 이천이십육 년 일월 운세를 명리학과 음양오행의 관점에서 깊이 있게 분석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여러분의 타고난 사주를 살펴보겠습니다. 천구백오십오 년은 을미년입니다. 을은 음의 목기운이고 미는 토의 기운을 가진 양띠입니다. 을목은 부드러운 풀과 같은 성정으로 포용력이 있고 적응력이 뛰어나며 미토는 따뜻하고 온화한 성품을 가지고 있습니다. 을미생 양띠분들은 대체로 온화하고 인자하며 다른 사람을 배려하는 마음이 깊습니다. 목이 토를 극하는 구조이지만 을목은 부드러워 미토와 조화를 이루며 살아가는 특징이 있습니다. 천구백오십오 년생 양띠 여러분은 지금까지 파란만장한 시대를 살아오셨습니다.
전쟁의 상처가 채 아물기 전에 태어나 가난과 어려움 속에서도 묵묵히 일하며 가족을 위해 헌신하셨습니다. 산업화와 민주화의 격동기를 온몸으로 겪으며 오늘날 대한민국의 토대를 만드신 세대입니다. 을미생의 부드러운 목기운은 어떤 환경에서도 적응하고 살아남는 생명력을 주었고, 미토의 온화함은 가정과 사회에 따뜻한 정을 전하는 힘이 되었습니다. 이제 칠십을 넘긴 나이, 그동안 쌓아온 인생의 지혜와 경륜이 빛을 발하는 시기입니다. 이천이십육 년은 병오년입니다. 병은 양의 화기운이고 오는 화의 기운을 가진 말띠입니다. 병화는 태양과 같이 강렬하고 밝은 에너지입니다. 을미생 입장에서 보면 목생화로 여러분의 목기운이 올해의 화기운을 생해주는 구조입니다. 이는 여러분이 가진 에너지가 외부로 발산되는 한 해라는 의미입니다. 하지만 과도하게 설기될 수 있으니 체력 관리에 유념해야 합니다. 병오년은 천간과 지지가 모두 화인 순수한 화의 해입니다. 병화는 태양의 기운으로 밝고 당당하며 적극적인 에너지를 상징합니다. 오화는 한낮의 뜨거운 열기처럼 강렬하고 활동적입니다. 이 두 화가 만나면 매우 강한 양의 기운이 발생합니다. 을미생에게 이는 기회이자 동시에 도전입니다. 목생화로 여러분의 목기운이 화를 생하면서 자녀나 후손, 창작이나 표현의 영역에서 좋은 결과를 낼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평생 쌓아온 경험과 지혜를 다음 세대에 전하기 좋은 해입니다. 하지만 화가 너무 강하면 목이 타버릴 수 있으니 과도한 활동이나 스트레스는 피해야 합니다. 병오년의 강한 화기운은 열정과 활력을 주지만 동시에 조급함이나 초조함을 불러올 수도 있습니다. 미토는 본래 화의 고향이라 화를 품고 있는 토입니다. 그래서 을미생은 병오년의 화기운을 다른 띠보다 잘 이해하고 활용할 수 있는 위치에 있습니다. 미오는 육합의 관계로 서로 도움을 주고받으니 이 한 해를 지혜롭게 잘 활용하면 건강하고 의미 있는 시간을 보낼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일월은 두 개의 월이 겹쳐 있습니다. 일월 일일부터 십팔일까지는 무자월이고 일월 십구일부터는 기축월입니다. 먼저 무자월을 보겠습니다. 무는 양의 토이고 자는 수의 기운입니다. 무토는 산과 같이 크고 안정적인 기운이며 자수는 차갑고 지혜로운 물의 기운입니다. 을미생 입장에서 무토는 같은 토이지만 미토는 건토이고 무토는 습토로 성질이 다릅니다. 자수는 목을 생해주는 기운이니 여러분에게는 도움이 되는 에너지입니다. 일월 초반 무자월 기간에는 수생목의 기운으로 새로운 아이디어나 계획이 떠오를 수 있습니다. 하지만 병오년의 강한 화기운과 자수의 수기운이 수화충의 양상을 보이니 마음이 불안정하거나 건강면에서 신경 써야 할 부분이 있습니다.
특히 순환기 계통과 소화기 계통의 균형에 주의하세요. 일월 십구일부터 시작되는 기축월을 보겠습니다. 기는 음의 토이고 축은 토의 기운입니다. 기토는 논밭의 흙으로 생명을 키우는 부드러운 토이며 축토는 차갑고 습한 토의 성질을 가지고 있습니다. 을미생에게 기축월은 토가 많아지는 시기입니다. 목극토의 관계로 여러분이 통제하고 관리해야 할 일들이 늘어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축토는 금고이기도 해서 재물과 관련된 길한 소식이 있을 수 있습니다. 기축월에는 병오년의 화기운과 축토의 습토가 만나며 화가 토를 생하는 화생토의 흐름이 생깁니다. 이는 안정적인 흐름이지만 을미생 입장에서는 화의 기운이 토를 생하면서 목기운이 약해질 수 있으니 무리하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전반적으로 일월 후반은 안정적이지만 체력 소모에 유의해야 하는 시기입니다. 이제 일월의 길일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명리학적으로 을미생에게 유리한 날을 선별했습니다. 첫 번째 길일은 양력 일월 삼일입니다. 이날은 음력 십일월 십오일 정축일입니다. 정화는 병화보다 부드러운 화로 촛불과 같은 에너지이며 축토는 차갑고 습한 토의 성질을 가지고 있습니다. 축은 금고로 재물을 저장하는 기운이 있어 이날은 재정 계획을 세우거나 저축을 시작하기 좋습니다. 화생토의 흐름이 안정적이고 새해의 계획을 차분하게 정리하기에 적합한 날입니다. 두 번째 길일은 양력 일월 팔일입니다. 이날은 음력 십일월 이십일 임오일입니다. 임수는 큰 바다와 같은 물의 기운이고 오화는 말의 기운입니다. 미오육합으로 을미생에게 매우 길한 날이며 수극화이지만 임수는 넓고 포용력이 있어 조화를 이룹니다. 이날은 대인관계운이 좋고 중요한 사람을 만나거나 새로운 인연을 맺기에 좋은 날입니다. 말띠 지인과 함께하면 더욱 길합니다. 세 번째 길일은 양력 일월 십사일입니다. 이날은 음력 십일월 이십육일 무자일입니다. 무토는 큰 산의 기운으로 안정감이 있고 자수는 지혜로운 물의 기운입니다. 수생목으로 을미생에게 생기를 불어넣어주며 무토는 포용력 있게 받아줍니다. 이날은 건강검진이나 몸을 돌보는 일을 하기 좋으며 학습이나 지적인 활동에도 유리한 날입니다. 네 번째 길일은 양력 일월 이십일입니다. 이날은 음력 십이월 이일 갑오일입니다. 갑목은 큰 나무의 기운으로 양의 목이고 오화는 말띠로 병오년과 같은 화의 오행입니다.
갑목은 을목보다 강하지만 같은 목으로 동류의식이 생기며 목생화로 에너지가 원활하게 흐릅니다. 이날은 대인관계가 좋고 사람을 만나거나 모임에 참석하기 좋은 날입니다. 다섯 번째 길일은 양력 일월 이십오일입니다. 이날은 음력 십이월 칠일 기해일입니다. 해수는 큰 물의 기운이고 기토는 부드러운 흙입니다. 해는 목의 장생지로 을미생에게 생기를 불어넣어주는 날입니다. 수생목의 흐름이 강해 창의적인 일이나 새로운 시작에 좋습니다. 취미 활동이나 배움의 기회를 가지기 좋은 날입니다. 여섯 번째 길일은 양력 일월 삼십일일입니다. 이날은 음력 십이월 십삼일 을사일입니다. 을목은 여러분과 같은 일간이고 사화는 화의 기운입니다. 같은 을목을 만나는 날이라 동질감과 안정감을 느낄 수 있으며 사화는 병오년 및 미토와 삼합화국을 이루려는 기운이 있어 길합니다. 한 달을 마무리하며 감사한 마음을 표현하거나 기부, 봉사활동을 하기 좋은 날입니다. 이제 일월에 여러분과 기운이 잘 맞는 길운띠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을미생 양띠와 가장 궁합이 좋은 띠는 토끼띠, 말띠, 돼지띠입니다. 먼저 토끼띠입니다. 묘는 목의 기운으로 을미의 미토와 묘미 반합목의 관계를 이룹니다. 목의 기운이 강화되며 서로 도움을 주고받는 관계입니다. 토끼띠와 함께 있으면 마음이 편안해지고 일이 순조롭게 풀립니다. 특히 일월에는 목의 기운이 필요한 시기이므로 토끼띠 지인과 자주 만나거나 연락하면 좋습니다. 다음은 말띠입니다. 오는 화의 기운으로 이천이십육 년 병오년과 같습니다. 미오는 육합의 관계로 가장 가까운 친구와 같은 사이입니다. 을미생에게 말띠는 목생화로 여러분의 에너지를 받아 빛나게 해주는 존재입니다. 말띠와 함께 있으면 활력이 생기고 긍정적인 에너지가 넘칩니다. 일월에 말띠 친구나 가족과 시간을 보내면 운이 상승합니다. 마지막으로 돼지띠입니다. 해는 수의 기운으로 목을 생해주는 수생목의 관계입니다. 해미는 육합은 아니지만 서로 해치지 않고 도움을 주는 관계입니다. 돼지띠는 지혜롭고 너그러워 을미생에게 좋은 조언자가 됩니다. 특히 일월에는 수의 기운이 목을 생하는 시기이므로 돼지띠와의 만남이 길합니다. 이 세 띠 외에도 개띠와는 무난한 관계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술은 토의 기운으로 미술은 형충파해가 없는 평온한 관계입니다.
이제 조심해야 할 상극띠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을미생 양띠와 기운이 충돌하는 띠는 소띠, 쥐띠, 개띠입니다. 가장 주의해야 할 띠는 소띠입니다. 축은 토의 기운으로 미축은 육충의 관계입니다. 서로 정면으로 충돌하는 기운이라 의견 차이가 생기거나 오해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특히 이천이십육 년 일월은 기축월이 포함되어 있어 더욱 조심해야 합니다. 소띠와는 불필요한 논쟁을 피하고 한 발 물러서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거래나 계약은 신중하게 진행하세요. 다음은 쥐띠입니다. 자는 수의 기운으로 미자는 육해의 관계입니다. 해는 서로 해치는 기운으로 알게 모르게 손해를 볼 수 있는 관계입니다. 쥐띠와는 표면적으로는 괜찮아 보여도 내면에 갈등이 쌓일 수 있으니 깊은 관계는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금전 거래는 특히 조심하세요. 마지막으로 개띠입니다. 술은 토의 기운으로 미술은 형의 관계입니다. 형은 충보다는 약하지만 서로 기운이 맞지 않아 불편함을 느끼는 관계입니다. 개띠와는 적당한 거리를 유지하며 너무 가까워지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이런 띠들과의 관계에서는 감정적으로 대응하지 말고 이성적으로 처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피할 수 없다면 예의를 지키고 최소한의 접촉만 유지하세요. 이제 일월의 행운 색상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색상은 오행의 기운을 담고 있어 일상에서 활용하면 운을 상승시킬 수 있습니다. 을미생에게 이천이십육 년 일월의 첫 번째 행운색은 검은색입니다. 검은색은 수의 기운을 담고 있습니다. 수생목으로 여러분의 목기운을 생해주어 생기와 활력을 불어넣습니다. 특히 일월은 무자월과 기축월로 수와 토의 기운이 많은데 검은색을 통해 수의 기운을 강화하면 목이 자라는 데 도움이 됩니다. 검은색 옷이나 소품, 지갑, 핸드폰 케이스 등을 활용해 보세요. 두 번째 행운색은 남색입니다. 남색 역시 수의 기운이지만 검은색보다 부드럽고 차분한 에너지입니다. 남색은 지혜와 안정을 상징하며 마음의 평화를 가져다 줍니다. 일월에 마음이 불안하거나 결정을 내리기 어려울 때 남색 계열의 옷을 입으면 도움이 됩니다. 세 번째 행운색은 초록색입니다. 초록색은 목의 기운으로 을미생과 같은 오행입니다. 같은 목 기운을 보강하면 자신감이 생기고 건강이 좋아집니다. 초록색 식물을 집안에 두거나 초록색 액세서리를 착용하면 좋습니다. 특히 목의 기운은 간과 눈 건강과 연결되어 있으니 초록색을 보며 눈의 피로를 풀어주세요. 네 번째 행운색은 회색입니다. 회색은 금의 기운을 담고 있습니다. 금생수 수생목의 흐름을 만들어 간접적으로 목을 돕습니다.
회색은 중립적이고 세련된 색으로 대인관계에서 신뢰감을 줍니다. 중요한 만남이나 모임에서 회색 계열 옷을 입으면 좋은 인상을 남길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 행운색은 흰색입니다. 흰색 역시 금의 기운입니다. 금생수의 흐름으로 수를 생하고 수는 다시 목을 생합니다. 흰색은 깨끗하고 순수한 이미지로 새로운 시작에 어울립니다. 일월 초 새해를 맞아 흰색 옷을 입거나 집안을 흰색 소품으로 꾸미면 새로운 기운을 받을 수 있습니다. 반대로 피해야 할 색상도 있습니다. 빨간색과 분홍색 등 화의 기운이 강한 색은 이천이십육 년 병오년에 이미 화기운이 넘치므로 과도하게 사용하면 목기운이 설기되어 피로감이 증가할 수 있습니다. 또한 노란색과 갈색 등 토의 기운은 목극토로 여러분이 극해야 하는 오행이므로 에너지 소모가 클 수 있습니다. 이런 색상은 포인트로만 사용하고 주색으로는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제 일월 전반적인 운세를 분야별로 나누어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건강운입니다. 을미생은 목의 기운이므로 간, 담, 눈, 근육과 관련이 깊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병오년은 화의 기운이 강해 목생화로 에너지가 외부로 발산됩니다. 일월은 무자월과 기축월로 수와 토의 기운이 많은데 수생목으로 도움을 받지만 화의 기운과 수의 기운이 충돌하여 순환기 계통에 무리가 올 수 있습니다. 특히 혈압이나 심장 건강에 유의하세요. 또한 토의 기운이 많아 소화기 계통도 주의가 필요합니다. 과식을 피하고 규칙적인 식사를 하세요. 목의 기운을 보호하기 위해 충분한 수면과 휴식이 필수입니다. 무리한 일정은 피하고 여유를 가지세요. 산책이나 가벼운 스트레칭으로 몸의 기운을 순환시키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길일에 건강검진을 받으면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다음은 재물운입니다. 을미생에게 토는 재성에 해당합니다. 이천이십육 년 일월은 무자월과 기축월로 토의 기운이 많아 재물운이 나쁘지 않습니다. 특히 기축월인 일월 후반에는 축토가 금고로 작용해 저축이나 재산관리에 유리합니다. 하지만 목극토로 재물을 얻기 위해서는 노력과 관리가 필요합니다. 쉽게 얻어지는 재물은 없으니 계획적으로 움직이세요. 투자나 재테크는 신중하게 접근해야 합니다. 화의 기운이 강한 해에는 변동성이 크므로 안정적인 방향으로 자산을 관리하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길일인 일월 팔일이나 일월 이십일에 재물과 관련된 상담이나 계약을 진행하면 유리합니다. 충동적인 소비는 피하고 필요한 곳에 지출하세요. 자녀나 손주에게 투자하는 것도 좋은 재물 활용법입니다. 대인관계운을 보겠습니다. 을미생은 온화하고 포용력이 있어 대인관계가 원만한 편입니다.
이천이십육 년 일월은 기룬띠인 토끼띠, 말띠, 돼지띠와의 만남이 길하니 이들과 자주 교류하세요. 반면 소띠, 쥐띠, 개띠와는 마찰이 생길 수 있으니 조심하세요. 특히 기축월인 일월 후반에는 소띠와의 충이 강해지니 불필요한 만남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가족관계에서는 화목한 시간이 예상됩니다. 자녀나 손주들과 따뜻한 정을 나누며 행복한 시간을 보낼 수 있습니다. 다만 의견 차이가 있을 때는 고집을 부리지 말고 경청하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친구들과의 모임도 좋지만 무리하지 말고 적당히 참여하세요. 일월 길일에 오랜 친구들과 만나면 좋은 추억을 만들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전체적인 조언을 드리겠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일월은 새해의 시작이자 변화의 기운이 가득한 달입니다. 병오년의 강한 화기운은 활력을 주지만 동시에 과도한 에너지 소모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을미생은 목생화로 에너지를 내어주는 위치이므로 자신을 돌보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무자월 초반에는 수생목의 도움으로 새로운 계획을 세우고 차분하게 준비하는 시간을 가지세요. 기축월 후반에는 안정적인 흐름 속에서 그동안 준비한 것들을 실행에 옮기면 좋습니다. 길일을 활용해 중요한 일정을 잡고 기룬띠와 함께하는 시간을 늘리세요. 행운색인 검은색, 남색, 초록색, 회색, 흰색을 일상에서 자주 사용하며 긍정적인 기운을 받으세요. 건강관리에 소홀하지 말고 규칙적인 생활을 유지하며 마음의 평화를 지키세요. 재물은 계획적으로 관리하고 대인관계는 지혜롭게 풀어나가세요. 인생의 선배로서 여러분이 가진 경험과 지혜는 그 자체로 큰 자산입니다. 주변 사람들에게 따뜻한 조언을 건네고 덕을 베푸는 시간을 가지세요. 베푼 만큼 돌아오는 것이 우주의 법칙입니다. 일월은 그런 선순환의 고리를 만들기 좋은 달입니다. 여러분, 이천이십육 년 일월이 건강과 행복으로 가득하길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한 해의 시작, 좋은 기운으로 출발하셔서 남은 한 해도 풍요롭게 보내시길 바랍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께 작은 도움이라도 되었다면 정말 기쁠 것 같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아직 구독하지 않으셨다면 지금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좋아요도 함께 눌러주시면 더 많은 분들에게 좋은 정보를 전할 수 있습니다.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새로운 영상을 가장 먼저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댓글로 여러분의 소원을 남겨주세요. 어떤 소원이든 좋습니다. 건강, 재물, 가족의 행복, 무엇이든 간절히 바라는 것을 적어주세요. 하나하나 정성껏 읽고 좋은 기운을 보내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소망이 반드시 이루어지길 기도하겠습니다. 오늘도 행운도령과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좋은 일만 가득하시길 바랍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